네, 이곳은 애스콧 통로입니다. 애스콧 통로 레지던스 호텔이죠. 자, 애스콧 브랜드는 오 성급 호텔입니다. 자, 애스콧 통로 위치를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자, 애스콧 통로는 스쿰빗 소이 오십구에 위치합니다. 스쿰빗 소이 오십구에 위치하고요. 자, 애스콧 통로의 모습입니다. 자, 앞에 애스콧 통로임을 나타내는 간판이 있고요. 애스콧 통로의 모습입니다. 자, 애스콧 통로는 바로 좌측에 메리엇 스쿰빗 통로 호텔이 위치합니다. 어, 메리엇 스쿰빗 통로 호텔은 소이 오십칠 하십제시고요. 애스콧 통로는 소이 하십까오입니다. 오십구죠. 바로 옆에 위치합니다. 자, 이 앞에 도로는 스쿰빗 대로고요. 방콕 주요 도로 중에 하나죠. 자, 왼쪽으로 쭉 가면은 공항 방향입니다. 예. 그리고 메가방나 방향이고요. 에까마이 방향입니다. 자, 지금 차들이 오고 있는데요. 예, 이쪽 방향은 아속 방향입니다. 자, 여기서 가까운 곳에 통로 들어가는 입구가 있죠. 여기서 통로 들어가는 입구까지는 대략 삼백 미터 정도입니다. 그래서 삼백 미터 걸어가면은 통로로 들어가는 긴 대로가 나옵니다. 자, 여기 아, 애스콧 통로 호텔은 왼쪽에 통로도 이용할 수 있고 또 에, 오른쪽에 에까마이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에까마이도 통로만큼은 아니지만 맛집들이 많고요. 바나 즐길 요소가 많이 있습니다. 또한 에까마이 쪽으로 가면은 에까마이 시외버스 터미널 있죠. 파타야로 쉽게 갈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 버스 타면은 대략 한 시간 반이면 파타야 갈 수 있죠. 그리고 길 건너편에는 게이트웨이라는 식당가 겸 백화점이 있습니다. 식당가의 성격이 강한데요. 일식당, 일, 아, 일본 베이커리 샵이 많습니다. 대형 슈퍼마켓도 있고요. 그래서 게이트웨이가 또 있습니다. 자, 여기 위치는 비티에스 통로역에서 가깝습니다. 예, 지금 앞에 비티에스 통로역과 연결되는 스카이웨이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스카이웨이는 방콕 메리엇 스쿰빗 호텔까지만 연결되어 있고요. 예, 거기서 내려오시면 에, 약 칠십, 팔십 미터 걸으면 이와 같이 애스콧 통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애스콧 통로에서 숙박하시게 되면은 바로 옆에 위치한 메리엇 스쿰빗 통로 호텔 옆에 위치한 스카이워크를 올라가셔서 어, 비티에스 통로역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자, 애스콧 통로 주변에는 어떠한 시설이 어, 있는지 알고 싶어 하신 분들이 있는데요. 자, 주변에는 큰 호텔들과 그리고 콘도가 주로 있습니다. 그래서 상가가 발달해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호텔에서 약 삼백 미터만 가면 통로 입구가 나옵니다. 자, 통로 쪽은 수많은 레스토랑, 또 뭐 카페, 마사지샵, 병원, 뭐 세탁소 없는 게 없죠. 그래서 삼백 미터만 가시면 쉽게 통로 쪽으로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통로 가서 에, 이것저것 뭐 즐기시면 됩니다. 아, 드실 거 드시고요. 또 과일 같은 거 구입하기도 좋죠. 자, 하지만 여기 애스콧 통로 호텔 맞은편에는 어, 유명한 빌딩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커머셜 빌딩, 상업용 빌딩인데요. 아, 루프탑 바가 있습니다. 유명합니다. 요즘 스쿰빗에서 핫한 곳이죠. 그래서 어, 여기 건물 루프탑 바로 올라가면은 티추카라는 게 있습니다. 티추카. 티추카 유명한 루프탑 바입니다. 한국인들이 요즘 많이 가는 곳이죠. 거기서 식사 음료 즐길 수 있고요. 또한 여기 길 건너면요, 아, 우측에 한 칠십, 팔십 미터 가면은 칠십, 팔십 미터만 가면 육교 같은 게 있습니다. 육교를 건너시면요, 여기 길, 어, 요 건물 일 층에 스타벅스가 있고요. 세븐일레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땐 세븐일레븐 여기 앞에 육교 건너시면 요 바로 앞에 세븐일레븐 있으니까 세븐일레븐 이용하시면 되고요. 스타벅스 이용하셔도 좋고요. 또 저 안에 들어가면, 어, 레스토랑 같은 것도 있으니까 가서 뭐 식사 즐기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우리 여행객들을 위해서, 어, 애스코트 통로 입구를 지나서 로비까지 걸어보겠습니다. 자, 왼쪽에는 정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쉴 수 있죠. 뭐 가볍게 산책할 수 있는 정원이 있습니다.
자, 여기, 여기는 보통 차들이 지나가는 길이고요. 뭐 왼쪽으로 인도 비슷하게 깔려 있으니까 뭐 걸어가셔도 좋고요. 예, 왼쪽에 길이 있습니다. 자, 애스콧 통로 호텔이고요. 자, 앞에 정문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걸어서 이동할 때는 요 앞에 낀끼라는 일식당이 있습니다. 낀끼라는 일본 식당이 있는데 식당 옆으로 난 출구를 이용하시면 되고요. 차를 가지고 왔을 때 미니버스라든지 미니밴 그리고 택시를 이용할 때는 우측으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가 바로 애스콧 통로 호텔 입구고요. 자, 왼쪽에 낀끼 일본 레스토랑이 있죠. 아, progressive dining 해가지고 뭐 진보적인 어떤 좀, 어, 기본적으로 상당히 일반 레스토랑과 달리 좀 앞서 나가는 그런 분위기를 갖고 있습니다. 자, 낀끼 레스토랑은 아침에는 조식당이고요. 예, 점심 저녁에는 어, 일반 일본 일식당으로 변합니다. 자, 여기서는 종종 프로모션을 하죠. 원 플러스 원이나 또는 십 퍼센트 할인 같은 게 있습니다. 상당히 고급 레스토랑이고요. 숙박하시면서, 예, 여기서 일식을 즐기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우측이 바로 썸머셋 통로 호텔 입구입니다. 로비로 가는 입구죠. 자, 낀끼 레스토랑입니다. 프론트 데스크고요. 예, 이곳에서 체크인, 체크아웃을 하게 됩니다. 자, 앞에 어, 차량들이 멈추는 곳이고요. 자, 로비가 아주 널찍하고요. 가-, 가구들이 아주 편안합니다. 예, 그리고 매우 깨끗하고 럭셔리합니다. 예, 쉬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